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 한 주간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켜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을 이렇게도 저렇게도 해봅니다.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얼굴이 너무 많이 나오기도 하고 또 가만히 앉아있기도 하니까 그럴 수 있는데, 우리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은혜 누리기를 소망하는 그 본심을, 충심을 헤아리시고 우리 주의 은혜와 축복을 같이 누리십시다. 저 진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매일매일 복받고 싶어요. 그리고 목사로서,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이 다 복받는 것 보고 싶어요. 오랫동안 기도하던 것이 이제 이루어져서 막 감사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리고 막 기뻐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풀리고 또 내일이 열릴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과 늘 사람 앞에서 사랑받고 인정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을 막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다 되고 우리 병원교회가 되어지고 우리 병원이 되어지고 또 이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성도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기대감과 기도의 제목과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냥 단순히 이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 잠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저는 준비할 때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리더라고요. 전에 그냥 제가 녹화하는 것보다 컴퓨터를 활용하고 자료를 모으고 자료 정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영상도 제 마음에 썩 들지도 않고 불편한 부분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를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가십시다. 말씀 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9절부터 22절 말씀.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서 22절 말씀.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이 말씀을 중심으로 이제 마음을 열고 주님을 모셔드리는 인생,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인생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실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가끔씩요.
아니면 그 문 밖에 서서 조용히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 그림 혹시 떠올려 보신 적은요?
네, 그 유명한 그림 있죠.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가 바로 그 이미지와 연결되는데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한 글입니다.
아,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군요.
네, 맞아요. 이 구절이 당시 그 뭐랄까 미지근한 신앙으로 유명했던 라오디게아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각자에게는 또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특히 왜 예수님께서 문 안이 아니라 밖에 서 계신다고 하는 걸까?
그렇죠.
그 깊은 뜻을 좀 함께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료를 보면요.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다는 이 장면. 이게 참 강렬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렇죠. 저도 그 부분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어요. 어떻게 보면 좀 슬픈 장면이기도 하고요.
슬프다니요?
아니, 예수님이 계셔야 할 그 당연한 자리, 그러니까 교회의 중심 혹은 우리 마음의 중심이겠죠.
네네.
거기서 밀려나서 문 밖에 서 계시다는 거잖아요. 활동은 많고 겉은 번지르르 할 수 있어도 정작 가장 중요한 분이 부재중일 수 있다는 거죠.
아, 겉모습만 있고 알맹이가 없을 수 있다는 그런 경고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어쩌면 이 자료가 던지는 가장 핵심적인 경고 같아요. 종교적인 행위는 있는데 실제적인 관계는 없는 상태. 그걸 딱 꼬집는 거죠. 굳이 두드린다고 표현하신 건 우리 각자의 의지를 존중하시는 거라는 거죠.
아, 인격적인 존중이군요.
네, 인격적인 초대의 방식인 거예요.
네.
일방적인 명령이 아니라 관계 맺기를 원하시는 거죠. 기다려주시는 그 사랑이 느껴지는 대목이에요.
기다려주시면서 동시에 또 당신의 목소리를 들으라고 하시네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여기서 듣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귀로 듣는 소리는 아닐 텐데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도 그 점을 강조하는데요. 이 듣는 것은 단순히 청각적인 행위를 넘어서는 거죠.
네.
마음으로 반응하는 것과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혹은 뭐 삶의 여러 순간에 다가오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이나 감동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것들이요?
네, 그런 것에 주목하는 거예요. 혹시 예전에는 그런 감동이나 깨달음이 있었는데 요즘 좀 무뎌진 것 같다면 어쩌면 귀는 열려 있는데 마음의 문이 닫혀서 그 음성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그걸 돌아보게 만드는 거죠.
네. 아, 마음의 문. 그렇다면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행위는 뭘까요? 자료는 이걸 결단이라고 표현하던데요. 굉장히 의지적인 느낌이에요.
네, 정확합니다. 문을 여는 것은 의지적인 선택이에요. 그냥 감정적으로 아, 열어야겠다 이게 아니고요.
그럼 뭐죠?
내 안에 자아, 뭐 나의 고집, 내가 꽉 쥐고 있던 삶의 주도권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걸 내려놓고 그 자리에 주님을 진짜 주인으로 모셔드리겠다. 이런 실제적인 결단을 의미한다고 설명해요.
어떻게 보면 일종의 주권 이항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주권 이항, 와, 와닿는 표현인데요. 그렇게 문을 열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약속되어 있나요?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먹는다는 표현이 참 따뜻하게 느껴지거든요.
이 먹는다는 표현, 이게 정말 깊은 의미를 담고 있죠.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에요.
그쵸? 뭔가 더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장 친밀한 교제, 그러니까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생명이 오가는 깊은 영적 사귐을 상징합니다. 벽이 완전히 허물어지고 하나 되는 경험 같은 거죠.
와, 하나 되는 경험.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이 약속은 우리 안에 어떤 깊은 공허함이나 외로움 같은 것들이 채워지는 걸 의미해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오는 참된 기쁨과 평안, 그리고 능력, 이런 것들이 회복될 거라는 약속이죠.
예배의 감격이나 말씀의 능력 같은 것도 다시 체험하게 되는 걸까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런 것들이 회복되는 경험입니다.
아, 듣고 보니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관계에 대한 이야기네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의 회복.
맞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단순히 그 옛날 라오디게아 교회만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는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죠?
네, 지금 여기 우리 각자에게 건네시는 살아있는 초청인 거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어요. 혹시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내 삶의 중심이 아니라 저기 문 밖에 세워두고 있지는 않은지.
네.
분주한 신앙생활을 하긴 하는데 정작 그분과의 실제적인 사귐, 그 깊은 교제를 놓치고 있진 않은지 이런 질문을 던지게 하죠.
정말 그러네요. 어쩌면 교회는 꼬박꼬박 다니고 뭐 성경도 읽고 하는데 정작 마음의 문은 굳게 닫아놓고 있을 수도 있겠군요.
그럴 수 있죠.
주님은 계속 너의 마음 안에 정말 머물고 싶다. 너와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싶다. 이렇게 지금도 문을 두드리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경고인 동시에 사실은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이기도 한 거예요.
소망이요?
네. 언제든 우리가 회개하고 믿음으로 마음 문을 열기만 한다면 주님은 약속하신 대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영혼과 삶을 새롭게 하시고 또 회복시키신다는 거죠. 자료는 바로 이것이 진짜 신앙의 시작이라고 강조해요.
진짜 신앙의 시작.
네, 그리고 참된 부흥으로 나아가는 문이라고까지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진짜 신앙의 시작. 문득 궁금해지네요. 우리 안에 어떤 익숙한 생각이나 습관 아니면 뭐 세상의 어떤 목소리 같은 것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의 그 두드리는 소리를 잘 듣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거나 혹은 문을 여는 것을 주저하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한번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그런 자신을 돌아보며 문 밖에 서서 기다리시는 주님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진리 안에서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지난 주일에 살펴본 말씀을 오늘까지 5번에 걸쳐서 다시 나누어서 조목조목 이렇게 말씀을 팟캐스트를 통하여 현대 발달한 문명의 이긴 컴퓨터를 통하여 생각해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모셔드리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나라를 사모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선교지 열방마다 함께 하시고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며 축복하시고 우리 병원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선교하는 병원교회, 선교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해가 가기 전에 우리들이 선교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과 은혜를 더 많이 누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5월 30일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5월도 마무리되는 때에 아버지 주일부터 6월이 시작되어지는데 모두가 주일 예배를 사모하고 6월에 또 첫날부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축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 주시고 은혜 입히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26장 구세주를 아는 이들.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